거의 넘어졌다라는 생각까지 들었었는데 진짜 넘어지면은 끝이니까 무조건 이 악물고 버티자.
민정이 언니한테 이제 터치 받는 순간 무조건 앞사람을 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
여러 힘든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 선수들 모두 하나가 돼서 잘 버텨내고 이겨냈다는 생각에 많이 벅찼던 것 같습니다.
저 바로 앞에서 넘어져서 저도 거의 넘어졌다라는 생각까지 들었었는데 진짜 넘어지면은 끝이니까 무조건 이 악물고 버티자 약간 그런 생각하면서 버텨서 다행히 어, 경기 마무리까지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민정이 언니한테 이제 터치 받는 순간 무조건 앞사람을 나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선두에 나가자마자 이제 든 생각은 그냥 이 자리는 무조건 지킨다라는 생각으로 네, 달렸습니다. 그냥 날아갈 것 같았어요.
심석희 선수는 평창올림픽 천 미터 결승전 마지막 바퀴에서 추월하려던 최민정 선수와 충돌해 실격을 당했는데요. 당시 심석희와 코치의 문자 내용이 얼마 전 언론에 공개되면서 뒤늦게 고의 충돌 의혹이 불거졌습니다.
네, 이제 작년에는 좀 계주가 많이 잘 안 풀렸었는데 올해 좀 잘 맞추면서 여러 가지로 좀 보완이 됐던 것 같고, 아무래도 이제 경쟁이 너무 치열해져서 이제 전술적인 어, 부분들이 더 되게 중요해진 상황 속에서 선수들이랑 이제 다 같이, 어, 소통도 많이 하고 하면서 좀 최적의 그 순번을 정하려고 했었고 다들 그냥 본인들 역할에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나왔던 것 같아요.
저희가 순번에 있어서도 또 호흡을 맞추는 데 있어서도 정말 많이 고민하고 또 대화하고 준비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 다 같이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기록이 또 걸려 남아있지만 그런 경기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 첫 올림픽 때도 그렇고 두 번째 <laughs> 올림픽 때도 많이 울었는데 뭐 이번 올림픽 때는 그래도 막 그렇게 눈물이 <laughs> 나기보단 그냥 기쁘네요. 뭐 아직도 이제 많은 기록이 또 걸려 남아있지만 그래도 그냥 해왔던 대로 어, 좀 스스로를 좀 믿으면서 그냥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는 그런 경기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오늘 경기도 그렇고 또 밀라노 동계올림픽을 준비하는 데까지도 여러 힘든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저희 선수들 모두 하나가 돼서 잘 버텨내고 이겨냈다는 생각에 많이 벅찼던 것 같습니다.
처음에는 막 믿기지도 않고 눈물이 나왔는데 뭔가 민정이 언니가 웃으면서 달래주고 또 소연이 언니랑 막 언니들 우, 우는 거 보니까 눈물이 그치더라고요. <laughs>
막내가 봤을 때 이 팀의 강점.
팀의 강점이요? 어, 너무 다 훌륭한 언니들이어서 뭔가 너무 든든, 든든한 팀? 네. <laughs> 뭐, 뭐예요? 우리 무슨 팀이에요? <laughs>
다시 말씀해 주세요. 안, 안 들렸대요.
어. 언니들 사이에 약간 품에 껴있는 막내. <laughs> 몰라.
우리 힘든가 봐요. <laughs> 선수 보호해야 될 것 같은데.
어, 너무 수고 많으셨고, 이제 파스타 먹으러 가요.
<laughs> 그 언니들은 너무 잘 이끌어줬고 동생은 또 너무 잘 따라와줘서 너무, 어, 감사했습니다.
후배들도 너무 제가 더 많이 의지를 한 것 같고, 근데 또 잘 따라와 주고 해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파스타는 나선이가 사야 되나요?
아, 그럼요. 제가 사야죠.
다들 너무 고생했고 또 각자 힘든 시간들이 있었을 텐데 잘 버티고 잘 이겨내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
마지막 남은 개인전 천오백 경기도 모두가 다 준비했던 거를 다 쏟았으면 하고 우리 팀원들한테 다 고생했다고 고마웠다고 한 번 더 말해주고 싶어요.